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이고 아주 아주 오랜만에 아침 운동을 나왔습니다. 살짝 쌀쌀해서 걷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살짝 뛰었더니 열내려고 숨이 좀 가쁘네요. 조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쁘라. 놀랬었구나. 미안해.
여러분, 오랜만에 크리스피.
미안해.
옛날에 일할 때 자주 먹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크리스마스 거 사오려다가 저는 이거를 더, 이 두 가지를 더 좋아해서 이렇게 먹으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공차, 공차 그린티 점보 사이즈에 펄 두 번 추가했어요. 저는 펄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펄을 두 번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버블티 당도는 오십에 얼음 레귤러 이거 먹을게요.
어, 왜 이렇게 작아졌어?
아, 일부러 이걸로 사왔어 그냥.
아, 그렇게 작은 것도 있었어.
괜찮지 않아 이거? 너무 큰 거는 좀 음, 미니 사이즈.
미니. 안 보이니까.
이거 뭐지? 음에? 음에? 이게 누구 거야? 으야야야. 아이고, 아이고, 공. 요시야, 가, 공을 갖고 놀 생각을 해야지 터트릴 생각을 하면 어떡해. 에? 요시는 뭐든지 뜯고 씻고 씹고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공을 <laughs> 갖고 주, 공을 주면 굴리고 놀 생각을 안 하고 또 찢, 찢어서 터트릴 생각을 해요.
줘봐, 줘봐, 줘봐. 엄마 이거 봐. 완전 찌부해놨어.
저런다니까.
근데 좋은가 봐. 재밌나 봐 이게. 엄마 이거 봐. 이거 봐.
지가 해치웠으니까.
손가락 쓰는 거 봐. 손가락 쓰는 거 봐.
지가 해치웠잖아.
응.
지가 터뜨리고 지가 해치웠.
아니 손가락을 아주 잘 써. 꽉 쥐고.
<laughs>
이거 봐. 손 쓰는 거 봐. 손으로 꼭 쥐고.
손이 그래서 있는데.
<laughs> 손이 그래서 있어요. 아이고 이뻐라 우리. 우구 우구 그랬죠. 아이고 그랬죠. 아이고 귀여워라. 심취했어. 심취했어. 질겅질겅 질겅질겅.
너 나가고 나서
응. 아이고.
저쪽 방에서 잤어. 또.
저쪽 방 어디?
저기.
자기 방?
그래서 내가 사진 찍어서 올렸잖아, 카톡에.
음.
어디 갔나 그랬어.
앙앙앙.
아빠 안 나갔을 때 보니까 거기서 자고 있더라. 일어난 줄 알았어.
앙앙앙앙앙앙앙앙앙 그러는 거예요. 앙앙앙앙앙앙 그러는 거예요. <laughs> 귀여워. 리스를. 아유 왜 이래.
뭐 하는 거야?
다 왔어요. 솔방울이 들어있는 리스.
이거 뒤집어 놓은 거 어디 하나 있는데. 어, 깜짝이야.
리스를 달았어요. 올, 올해는 트리를 갖다 버려가지고 그냥 리스로 대체했습니다. 오, 너무 이쁜데? 외국집 느낌이야. 어때? 엄마 외국집 느낌 아니야? 유애기 씨도 외국 강아지. 응? 애 크게 온 강아지지요? 요거는 작은 리스예요.
있잖아, 지금 식탁.
솔방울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뭔가가 보는 거야.
줄 없는 <laughs> 줄넘기를 샀어요. 왜냐면 요즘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밖에 나가기 싫잖아요. 그래서 이 줄 없는 줄넘기를 한번 사보았는데 이렇게 뭐 다 띄어져서 왔네요. 따로따로. 그래서 설명서를 보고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laughs> 얘 왜 이래?
그런 게 있어. 그게 뭔 효과가 있어?
아니야, 이게 진짜 효과가 있는 거야. 이렇게 뛰는 거야, 이렇게. 아!
또 시작이야, 또. 이상하다.
너무 안 보이네. 여러분! 오늘은 <laughs> 드디어 요시야 옆에, 요시가 지금 옆에 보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드디어 한번 각을 잡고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할 거는 요 베라 아이스크림 케이크 준비해봤고요. 엄청 핫한 이거 꼬북칩 꽃게랑인데 광천김맛, 광천김맛 꽃게랑 단짠 단짠 포테이토칩, 이거 감자칩 빠질 수 없죠. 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스크림 케이크 위에 여기 뭐가 이렇게 끈적하게 있거든요. 그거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 약간 딸기 맛인데 생긴 것처럼 약간 물약? 물약 맛이에요. 애기들 먹는 그 물약 맛. 이건 무슨 맛일까? 이건 쿠키앤크림? 여러분은 베라에 가면은 뭐 많이 드세요? 저는 일단 엄마는 외계인 진짜 많이 먹었고, 그 다음에 뉴욕 치즈케이크 그런 것도 진짜 좋아하고, 그 다음에 초코나무숲 나왔을 때는 초코나무숲 진짜 좋아했고, 약간 초코계열? 그리고 치즈 뉴, 뉴치케, 뉴욕 치즈케이크 그것도 진짜 좋아하고 그렇습니다. 이건 뭐지? 엄마는 외계인 같은데? 엄마는 외계인 같아요. 아, 왜? 이쪽 뒷부분부터 먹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뭔가 생활 속에서 그냥 먹는 거 빼고는 이렇게 뭔가 나름 각을 잡고 먹어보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조금 어색하기도 하고 미흡하니까 많이 양해 부탁드려요. 근데 제가 운동도 하면서 먹는 것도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주변 이제 지인, 아직까지는 지인들이 대부분 구독자이시니까 피드백을 많이 받으려고 하는데 대부분은 다 좋게 얘기해주세요. 왜냐면은 친구거나 지인이니까 솔직히 저 같아도 막 칭찬 말고는 솔직히 좀 이렇게 할 말이 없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해하는데, 아이고, 슈팅스타, 슈팅스타. 지금 옆에 컴퓨터 빛이 있어가지고 그나마 밝게 나오고 있어요. 주변에서 지인분들이 한번 먹방을 좀 많이 찍어달라고 <laughs> 특히 바프 찍고 그 침대에서 먹었던 끼리 모찌 그거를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때 근데 뭘 먹어도 맛있을 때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마 그때 유독 되게 신나 보였던 것 같아요. 이걸 좀 돌려가면서 먹을게요. 아, 그리고 제가 어, 각을 잡고 먹방을 잘 못하는 이유가 잘 먹는 편이긴 한데 막 엄청난 대식가는 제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좀 보시기에 좀 막 이렇게 엄청 만족도가 높지는 않을 것 같아서 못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아마 체리 주빌레, 색깔이 딱 체리 주빌레. 지금 이렇게 먹고 있어요. 이게 몇 가지지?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가지 맛인 것 같아요. 빨간 이 소스 같은 딸기잼이 없는 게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 응? 그래서 하하, 제가 지금 여기 이빨을 치료하고 있어요. 신경치료. 그래가지고 약간 시려요. 먹을 때마다. 그래서 죄송해요. 살짝 살짝 인상이 쓰여지는 건 그 이유 때문입니다. 음! 여기 들어가 있는 게 엄마는 외계인 띵동, 그리고 슈팅스타 띵동, 그 다음에 체리 주빌레 띵동 맞았고요. 아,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그리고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그 다음에 쿠키앤크림, 이렇게 총 여섯 가지이네요. 음, 약간 그냥 꽃계란이랑 비슷한데 김 맛이 살짝? 아, 그렇게 많이 안 나네요. 김 맛이. 제가 지금 양쪽 이빨을 다 쓸 수 있으면 더 우거우거 먹을 텐데 지금 여기 이빨 신경치료 하면서 치료 중이라 이쪽을 먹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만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로시는 지금 밖에 있어요. 지금 자꾸 얼쩡거려가지고 제가 밖으로 살짝 추방시켰습니다. 탄산수. 이거는 탄산수.
치즈케이크. 아, 그리고 제가 요즘 영상을 조금 뜸했던 이유는 그러니까 잠깐 일을 했었기도 했고 요즘 음, 제가 하고 싶은 게 원래 있었는데 계속 고민만 하다가 겁을 먹고 보기와는 다르게 약간 겁이 있습니다. 좀 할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역시 사람은 좋아하는 걸 해야 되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뭔가 결과물이 나오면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릴게요. 이거 먹으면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라이브를 키면은 라이브 댓글로 소통을 하는데 지금 핸드폰을 하다 끊겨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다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저는 원래 헬스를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헬스장을 못 나가니까 당연히 운동을 안 하게 되고 홈트를 하려고 홈트를 하려고 이것저것 많이 샀는데 안 하고 있어요, 홈트를. 그래가지고 결론은 뭐 살이 쪘다. 음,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음, 오늘 이렇게 치즈케이크 덩어리들이 들어있는데 너무 맛있어요. 음. 아이스크림 케이크는 좋긴 한데 이게 원하는 대로 맛을 넣지 못하는 게 그게 좀 아쉬워요. 갑자기 저거 라이브 세팅을 하니까 입맛이 뚝 떨어졌어요. 오늘은 아무래도 그냥 라이브를 하면서 먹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거만 먹으니까 물리는 거였어. 과자를 역시 먹어줘야 돼. 과자를 먹어줘야 되는 거야. 음. 헉, 어, 이거 이뻐? 재밌어요? 이거 빼볼 거예요.